On the E.
<laughs> 오케이. 뭐 흑상구다.
I don't slang up bang, I just smoke motherfuckers like it ain't no thing.
아, 응, 니 인중 곰팡이.
I just smoke motherfuckers like it ain't no thing.
<laughs> 카메라 체크. 어디요? 너 체크. 아! 생각보다 아프네? 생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여러가지 음식을 먹어볼 건데 그 비빔면, 예, 근데 비빔 쫄면이에요. 이게 풀무원에서 새로 나왔는데 또 풀무원 본사에서 드머 좀 클래스 있으니까 이거 좀 먹고 제발 좀 리뷰해 주십사 하고 거의 한 10박스가 왔습니다. <gasps> 김혜진님 10,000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심 팬입니다. 라이브도 처음 봐요. 구독도 함. 예, 아무튼 정말 김혜진 정말 감사드리고 리액션으로 끓는 물에 손가락 집어넣었다 빼기 진짜 위험한 건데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씨발. 이거 면 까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세 봉지만 끓여서 먹어보도록 할 텐데 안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디자인 솔직히 나 마음에 들어하거든. 맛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면을 끓여서 찬물에 해가지고 살짝 잠깐 놓고 그 다음에 만두를 구워서 그 다음에 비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들 저녁은 먹었냐? 지금 오후 8시에요. 밥은 챙겨 먹고 다니니?
밥은 먹고 다니냐?
물 600ml를 넣고 끓인 후 면과 채소 건더기를 넣고 5분간 더 끓여줍니다. 에드머 형 사랑해요 5,000원 감사드립니다. 구독한 사람 중에 제일 비정상적인 것 같다고요? 저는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이 무슨 뭐 에드머는 뭐 병맛이다 또라이다 이러시는데 제가 생각할 때 저는 그냥 조금 밝은 사람인 것 뿐이지 저는 뭐 그런 거 미친. 이거 저번에 여러분 그 풀무원에서 나온 생면 식감 시리즈 그거 제가 먹었잖아요. 그때 그 면의 느낌이 굉장히 좋았걸랑? 그렇걸랑? 그러니까 기대하시라고. 아, 뭘 다 떨어져 면이 진짜. 그리고 이마트에서 사온 찰떡만두. 이거 왠지 그 벤츠님 만두랑 식감 비슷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그 제가 쫄깃쫄깃한 만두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Rice cake dumplings. 젠님 4.99달러 정말 감사드립니다. 4.99달러면 얼마야? 한국 돈으로 하면 6,000원 정도 되는데 그거 수수료 대고 하면 한 4,000원 정도 합니까?
나브라스 베이브라스 차브라스 그자스.
연애할 때 나이 차이 막 얼마만큼 괜찮냐고? 위로는 제가 지금 30살이니까 위로는 한 3살? 아래로는 한 16살, 15살. 후리님께서 10,000원의 거액을? 아! 진짜 존나 뜨겁네? 아! 에드머 형 사랑해요. 2,000원 감사드리고 경찰 아저씨 여기에 여기 뭐? 면 넣을게요. 면이 누래. 풀무원 라면들이 공통적으로다가 솔직히 맛은 있는데 진짜 양이 적긴 해. 풀무원 그게 양보단 질인가배. 3개 먹으면 배 안 터지냐. 아, 이거는 일반 라면으로 3개가 아니라 한 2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일반 라면 대비 한 7, 80% 정도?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아 뜨거! 아, 씨, 야, 야, 아, 물이 왜 일로 갑자기 한 10방울 평 들어왔어. 그거 봤지? 영상에 나온 거 봤어요? 아, 오바 아니라 진짜로. 오바라고 한 사람한테 이거 그대로 들고 얼굴에 확 부어주고 싶다. 그때도 오바였네? 이렇게 하나. 이게 면발이 얇은데 밀도가 있나봐. 밀도 무슨 말인지 아세요? 민도 말고 밀도.
자, 이제 불을 끄고 면 한번 차갑게 한번 그냥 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만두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리. 제가 여러분한테 화내는 거 봤어요? 나니 5,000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형 저녁 맛있게 드세요. 월급 들어왔다? 내가 월급 같은 거 나한테 쏘지 말라 그랬지. 여러분 앞으로 후원은 여러분이 열심히 일해서 피땀 흘려 번 돈 그런 거 저한테 후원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제가 망했습니다. 망해가지고 오늘 이 김치 로 아, 만두피 하나 터져있어. 이거 너무 대량 생산을 저렴하게 하다 보니까 좀 이런 게 좀 있어요. 이마트 팀장아, 나한테 전화 좀 해라. 죄송합니다. 강남입니다 형님. 기름은 이미 다 튀기고 말았다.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니냐고, 씨발.
드디어 요리가 다 됐네요. 하하, 여러분이 고대하고 고대하던 학수고대, 학센고대라는 독일 음식이지 않아? 학센고대? 학산고대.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일단 이거 맛이 좀 궁금하거든요. 풀무원의 비빔쫄면 얼마나 맛있을지. 일단 이거 냄새에서 참기름 냄새가 좀 납니다. 소스에 분명히 참기름이 들어가 있어요. 오, 역시 면이 쫄깃쫄깃해. 이거 약간 팔도 비빔면 있죠? 거기다가 참기름 뿌려놓은? 그러니까 뭔가 맛이 좀 더 풍부해. 그리고 면이 쫄깃해 훨씬. 전 진실만 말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허풍입니다, 허풍. 이거 일단 만두피가 진짜 두껍고 쫄깃쫄깃해요. 안에는 고기가 꽉 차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자, 이제 만두랑 이 비빔면을 같이 먹어볼게요. 면이 확실히 진짜 쫄깃쫄깃해. 오늘은 진짜 쫄깃 먹방이다. 이거요, 벤츠님 덤플링 비교하면 솔직히 벤츠 덤플링이 좀 더 맛있어요. 왜냐면은 벤츠 덤플링보다는 만두피는 두꺼워, 더 쫄깃해. 근데 안에 육즙은 벤츠 덤플링이 훨씬 많아요. 이건 제가 딱 확실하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아주. 만두 이마트 찰떡 만두라는 거예요. 진짜 찰떡이 들어가 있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맛있다. 겉면은 바삭하고 만두피가 두껍다 보니까 속까지 어차피 타지가 않아요. 아. 예빈님 1,000원 감사드립니다. 근데 찰떡 만두는 제가 맛있을 걸 이미 예상하고 세 봉지 사놨어요.
고등학교 때 별명이요? 송파구 폭주기관차. 와, 이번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 혀를 너무 세게 씹었어 진짜로. 아니 거짓말 아니야 <laughs> 진짜로. 어떻게 된 게 이 세상에 내 편이 아무도 없냐. 이거 비빔쫄면 드실 예정이신 분들께 미리 맛을 살짝 좀 설명드리자면은 좀 안 매워요. 이거는 비빔면 계통 중에서 제일 안 매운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싱겁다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면발은 진짜 쫄깃해. 이거는 다들 인정할겨? 드셔보신 분들은? 인정 안 해? 이거 안 맵네 의외로? 살짝 매콤함은 있죠. 근데 맵진 않습니다요. 그래요? 고향 부산이냐고? 어떻게 알았대? 말한 적 없는데 부산? 저 고향 세탁해가지고. 10,000원이면 안 터져 해줘야죠. 근데 요즘 저 써연료로 갈아타는데 안 터져 안 하면 안 돼? 초강지쳐가 써연료가 좋더라. 만두랑 비빔면. 이거 만두랑 비빔면 싸가지고. 아, 존나 안 집혀 이 호랑이야 물어걸린 새끼 이거. 똑똑해. 역시 난 똑똑해. 진짜 쫄깃하다. 근데 진짜 쫄깃해. 근데 확실히 암울해도 그 벤츠 덤플링은 뭔가 간이 돼 있어. 뭐 안 찍어도 그냥 먹어도 맛이 있어. 근데 이것은 간이 좀 싱겁다 해야 되나? 그 안에 만두 속이 살짝 느끼해. 그거만 빼면 완벽합니다. 에드머 형 밥이 맛이 없어요. 맛대가리 있게 먹는 법 알려주세요. 그럴 때는 일단 어머니께 엄마 밥이 이게 뭐예요? 이러면은 일단 어머니께서 며칠 동안 밥을 안 주실 거예요. 그 다음부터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귀싸대기 맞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제가 어릴 때 편식을 진짜 많이 했는데 초등학교 3학년 때였나? 그날 나온 반찬이 정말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한테 엄마 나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요 엄마. 그 다음날 아침부터 점심까지인가 밥을 안 주셨거든요. 저녁은 맛있게 먹었어. <laughs> 야, 유준호 왜 안 오냐? 오늘 원래 유준호 오기로 했거든요? 안 올 것 같아서 여러분한테 말을 안 드렸는데 안 오네? 최하이님께서 10,000원의 거액을 에드머에 저기 혼자님께서 20,000원을? 나 오늘 생일이야? 내 자신아 생일 축하해. 휘.
나 왜 오늘 배부르지 근데 벌써? 만원 감사드립니다. 응, 니인중 곰팡이. 저분 닉네임이 그거예요. 만원 정말 감사드리고 리액션으로 이거 면 한 가닥 콧구멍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아, 배불러. 그만 먹으면 안 돼? 아, 돌아버리겠네 배불러서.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탱탱 비빔 쫄면이랑 풀무원의 그 이마트 찰떡만두 이렇게 두 가지 먹어봤는데, 오늘 원래 뭐 유준호가 와서 뭐 일반 게스트 하기로 했는데 뭐 지금 온대요. 늦게 온대. 예, 뭐 영상에는 뭐 라이브에서만 볼 수 있겠죠. 재밌게 봤는데 좋아요 안 누르고 구독 안 누르면은 키 15cm 줄어들음 다음날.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자, 여러분, 지금 집에 일반 게스트 두 분이 오셔가지고, 예, 유준호 씨랑 이윤열 씨,
야, 저걸 또 찍네. 역시 잔악괴다, 잔악괴. 이원웅 씨.
이원웅 씨요.
예, 이원웅 씨께서 오셔가지고 만두를 대접해드리려고 하는데 만두가 다 탔어요.
예.
근데 이 정도 탄 거는 먹을 수 있어. 나는 그렇다고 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차가워. 안에 조금 차갑긴 한데.
자, 그렇다면 우리 에드머 씨가 함께 만들어준 이 깜짝이야. 가위인 줄 알았어.
<laughs> 딱 이 부분만 자르면 되겠다.
아, 자상해.
이게 진짜 쫄깃쫄깃해. 근데 만두가 진짜 찹쌀이, 만두피가 찹쌀이 걸랑요?
약간 따뜻한 참치 먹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아니 말고?
제가 뭐 아주 맛있는 건 못 드려도 이렇게 뭐 먹어도 비빔면 해드릴 수는 있어요. 굳이 원하신다면.
그게 뭐냐요?
네, 굳이 원하는데요.
나도 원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